좋습니다.
됐어요?
그대로. 좋아요. 자, 이 자연을 만끽하는 것처럼.
<laughs> 아, 오늘 여기를 처음 보는 곳이구나.
그치. 그 람사르 습지라는 게 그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곳을 일부러 관리를 시킨다고 해요. 그 정도로 이제 가치가 있는 곳이라는.
여기 써있다.
네.
유네스코 고창 생물권 보호지역.
생물권 보전지역. 네네네네.
아,
뭐 생물이나 동물을 포함해가지고 한 850여 종이 산다고 하는데,
여기 이렇게 많다고?
여기 코스가 걸어서 한 2시간 정도를, 예, 여유롭게 보려면 2시간 정도가 소요된다고 하니까 그 넓은 곳 안에 한 850여 종을 찾는 그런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와, 그러면 희귀종도 되게 많겠다.
네, 그렇죠. 저희가 봐도 모르는 아마, 예, 동식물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
그리고 여기서 이제 생태공원까지는 뭐 걸어서 한 40분이 걸린다고 하는데, <laughs> 그래서 제가 예, 걸어가기 힘드실까봐 제가 수달 열차를 타고, 네네네.
윤 작가, 걸어서? 네. 수달 타고 가?
수달 열차를 타고 한 15분 정도, 네.
아, 이게 오네. 와.
<laughs>
아, 이게 수달 열차야.
네, 저희는 요거 타고 생태공원까지만 들어가시고요. 거기서 이제 저랑 천천히 걸으면서 사진도 좀 찍고 천천히 관람하면서, 네, 한 바퀴 돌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와, 확실하게 준비했는데.
네. <laughs> 가시죠.
가봅시다. 네. 자, 타봅시다. 와, 감사합니다. 이런 건 아이들도 되게 좋겠다. 또 이게 자연생태공원이네. 이제 열차를 타고 들어가는구나.
<laughs> 아니, 근데 열차가 개방감이 있어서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이거 가족분들이 와도 애들도 엄청 좋아하겠어.
네.
여기가 운곡 저수지인가 보다.
네네, 운곡 저수지를 이제 돌고, 네, 저희는 생태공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직은 좀 삭막한 감이 없진 않지만 군데군데 보면 이제 봄이 오는 게 좀 보이는 게 있거든요.
여기에도 고기들이 많이 살겠죠?
그쵸. 뭐 아까 그 탐방 안내도에 보면 대표적으로 지금 저희가 타고 가는 수달도 네, 있다고 하니까 운이 좋으면 또 수달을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수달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이런데 수달이 올라오고 그러겠다. 아, 계속 이쪽에 눈이 가네.
아, 계속. 아, 저도 계속 돌 같은 것만 튀어나와 있어도 수달인가 하고 보게 돼요.
수달 때문에. 쟤 수달인가?
수달같이 생겼죠, 근데.
수달같이 생겼네.
<laughs>
저기 새 한 마리 지나간다.
그러네요.
처음 보는 새다. 백로?
백로, 황새.
황새.
네. 근데 그림이네요. 저 산에 새 한 마리가 딱 날고 있는 게. 아.
봐봐. 안 보이네.
<laughs> 네.
너무 멀어가지고 안 보여.
조금 있다가 요거보다 조금 더 크고 보기 좋은 렌즈로 제가 한번 담아드릴게요. 네.
아, 장비 좋아.
네. <laughs>
아, 여기 진짜 멋있다, 여기.
아니 근데 공원을 엄청 잘 해놨네요.
오, 와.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이게 물에 비친 우리 둘의 모습이 참 그렇긴 하다.
네. <laughs> 원래 이런 다리 위에서 연인들이 약속을 많이 하죠.
응. 그러니까 한번 찍어봐봐. 나와?
아, 그럼요. 귀엽게 나오죠. <laughs> 귀엽게 나오죠.
오, <laughs> 아, 그러네. 가봅시다.
아니 근데 이런 나무 데크길이나 이런 돌길 같은 거를 좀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이 길도 잘 해놨네.
여기가 지금 엄청 넓잖아요. 네.
저수지가 진짜 커.
원래 여기가 그 주민들이 계단식 논으로 이 일대를 다 사용하다가 1980년도에 영광 원자력 발전소가 들어오면서 거기 이제 그 물을 대는 용도로 여기를 조성했대요.
응.
그러니까 지금까지 한 30년 정도를 사람들의 손이 닿지 않으면서 자연적으로 치유되면서 이렇게 조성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오지호 씨 오셨어요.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여기가 조류 관찰대예요?
네네, 이제 조류 전망대라고도 하고 관찰대라고도 하거든요.
네.
우리 한번 내려가서 제가 구경시켜 드릴까요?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희귀종이 있을 것 같아.
아, 네네.
<laughs> 찾으러 가시죠.
<laughs> 네네네.
조심히 내리세요. 네. 이렇게 막아놓은 이유가 새들이 사람이 이렇게 간섭하고 다가가면 놀래고 이렇게 하니까 철새들을 조망할 수 있는 곳이라 여기에는 겨울에는 한 50여 종 이상이 와요.
아,
50여 종.
그럼 이걸로 관찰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네네. 지금은 보면 지금 오리로 기러기류가 이제 두 종류가 지금 현재는 있고, 네, 그죠.
이렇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있다. 오리 있네.
여기에 이제 2019년부터 고니가 날아와요. 우리는 백조라고 하죠.
고니가? 그죠?
네, 네.
네, 그래서 한 30마리 이상이 날아와서 작가들이 사진도 찍으러 오고.
될 걸 그랬어요.
아, 좀 일찍 올 거라.
네.
<laughs> 좀 일찍 왔어야 되네.
내년 겨울을 또 기대합니다.
내년 겨울에.
네, 내년 오시면 좋은 걸 또.
아, 백조 아쉽네.
고창에 오신 건 진심으로 환영하고 눈에 마음에 많이 담아가고요.
왜?
이제 다시
눈과 마음과 카메라로 저희가 담아가겠습니다.
<laughs> 카메라 잘 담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최고입니다.
이제 한번 봅시다. 아, 한번 보시죠.
한번 보시죠.
아, 나 지금 오리가 몇 마리 있어.
자세히 한번 보시죠.
아, 멋있어. 이거 진짜 잘 보인다. 아, 오리 두 마리 있다.
네, 오리 두 마리에 그 흰뺨 검둥오리도 있고 어미가 가는 것 같고 뒤에 새끼가 가는 것 같아요.
아, 흰뺨 검둥오리네.
형님, 이 새가 무슨 새인지 한번 여기서 찾아보시겠어요?
흰뺨 검둥오리 같다.
흰뺨 검둥오리인가요? 그죠?
아, 그런 것 같다.
아니, 갑자기 물에서 뭐가 올라오길래 보니까 그죠?
맞네. 뺨에 흰색이네. 뺨이 흰색이고.
아.
아, 맞네, 네.
<laughs>
아, 멋있어, 멋있어.
아, 좋습니다.
그러면 이 근처에 그때 당시에 마을들이 있었겠네.
그죠. 한 6개 마을이 있었는데 이제 여기 수몰이 되면서 다 요 인근 각지로 이제 뿔뿔이 흩어져서 네, 됐고.
그러니까 발전소 때문에 마을 주민들이 이동을 한 거구나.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아, 그럼 한 30년 정도를 아무도 사람이, 아, 그래서 이렇게
이제 사람의 손길이 아예 그냥 예, 못 들어오게 돼 있었던 공간이 지금은 이제 개방된 거니까.
그래서 자연스럽게 깨끗해진 거구나.
그죠, 그죠, 그죠. 아, 이런데 좋네요.
아, 이렇게 하늘로 찍는 거야, 이렇게?
네, 이렇게 하늘, 오늘 날씨 맑으니까요.
아, 이렇게.
하늘이 파랗고 예쁘잖아요.
이 길도 멋있는 것 같아.
아, 길도 예쁘네요.
아, 이 길 멋있다.
하나 서보실래요? 좋습니다.
됐어요?
그대로. 좋아요. 자, 이 자연을 만끽하는 것처럼
<laughs> 잘 먹기가 그죠.
좀 괜찮은 스팟들에서 어떻게 담으면 예쁜지도 알려드릴게요.
좋았어. 이번 여행은 성공이야.
<laughs>